해양기관들과 공동으로 콘텐츠를 제작해 해양 이슈를 전하는 풀뿌리 해양K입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새우를 양식한다. 믿기 힘든 얘긴데요. 우리 양식 기술로 사하라 사막에 양식장을 지어서 새우를 길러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ODA 사업이라고 해서 공적개발 원조 사업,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알제리 새우 양식장을 건설하고 기술 이전하는 프로젝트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알제리 같은 경우에는 사하라 사막이 모래 사막이다 보니 모래 폭풍으로 인해서 비행기가 추락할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모두들 기도하는 <laughs> 마음으로 생산고비를 한번 꽤 넘었던 그런 에피소드도 있고요. 라마단이라고 해서 이 이슬람 국가의 특유의 풍습 때문에 이제 함께 낮 동안에 굶으면서 새우는 밥을 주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바이오플락 기술은 새우 양식에서 질병으로 인해서 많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새우 같은 경우는 예방제도 없고 치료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질병이 걸리게 되면 많은 피해가 있게 되는데요. 바이오플락 기술은 미생물을 이용해서 사육수 교환을 하지 않음으로써 외부로부터 질병이 들어오는 원천을 차단하여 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새우 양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소비되는 새우의 90%가 아직도 수입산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생산량 증대와 함께 유통 가공에 있어서 우리나라 새우가 이용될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하는 데 저희 연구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해양 소식 전해드립니다. 포브스지는 올해 글로벌 공급망의 전체 배송 비용은 크게 떨어졌으며 2023년 글로벌 공급망의 변화는 자동화와 물류 솔루션, 공급망 가시성, 공급망 협업 등 4가지 방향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중국 산둥성의 창이시는 지난 16일 해상풍력발전소에 고정식과 부유식 태양광 발전 장비를 설치하고 터빈 주변에 산란초와 어초 등을 융합하는 사업이 성공했다고 현지 언론이 밝혔습니다.
생활해양 예보지수 레저바다 알아보겠습니다.
생활해양예보 레저바다입니다. 바다 낚시지수부터 보시죠. 금토일 대체로 보통지수 보이며 출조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주말로 갈수록 손이 떨어지는 추세를 보이는데요. 입질의 변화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다만 울산은 3일 내내 바람이 다소 강한데요. 특히 일요일에 강풍이 불어 나쁨 들어오겠습니다. 욕지도 역시 일요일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거제도는 3일 내내 매우 좋음 보이며 낚시하기 좋은 조건을 갖추겠습니다. 거제도에서 씨알 굵은 우럭 낚아보시죠. 바다 갈라짐 체험지수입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은 매우 나쁨에서 나쁨 지수 보이며 체험은 힘들겠습니다. 체험 시간이 1시간 이하로 짧은데요. 다행히 일요일은 체험 시간이 길어져 보통 지수까지 회복하겠습니다. 참고하시죠. 바다 여행 지수입니다. 주말 동안 보통 지수 들어오겠습니다. 파고 높지 않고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 주말에 가족들과 겨울바다 보러 떠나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서핑 지수 보시죠. 금요일과 토요일은 파양과 파주기가 서핑하기에 좋지 않습니다. 짜릿한 서핑 체험을 원하신다면 일요일에 나가주시죠. 더 자세한 생활해양 예보지수와 바다 갈라짐 시간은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레저바다였습니다.